안녕하십니까, 괌투브의 PD아저씨입니다. 정말 오랜만에 카메라 앞에 앉았는데요. 긴 시간 영상 활동을 안 하다 보니까 대본을 써놓고도 자꾸만 미루게 되더라고요. 앞으로는 좀 반성을 하고 여러분들에게 좋은 괌 소식, 유익한 괌 소식을 알려드리기 위해서 좀 더 노력을 하겠습니다. 자, 핑계는 여기까지만 하고요. 인트로 보시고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괌 근황과 함께 오늘의 이야기를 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기나긴 코로나라고 하는 역병의 터널이 이제 끝났다고 해야 할까요? 한국 같은 경우도 실내외에서 마스크 착용에 대한 의무가 해제되었다고 들었습니다. 괌 같은 경우는 이미 오래전에 실내외 마스크 의무 착용에 대한 제한이 풀렸는데요. 지난해 가을부터 한국 관광객분들이 괌으로 들어오기 시작을 했습니다. 그런데 여러분들도 잘 아시다시피 지난해 가을경에 환율이 굉장히 높았어요. 그러다 보니까 비행기 값도 굉장히 비쌌고요. 그렇지 않아도 현지 물가가 코로나 이후에 좀 올랐는데 달러 환율까지 오르다 보니까 여행을 오시는 분들은 정말 물가가 너무너무 비싸다는 것을 느끼셨을 거예요. 그래도 많은 분들이 괌을 찾아주셨는데요. 제 구독자분들 중에서도 괌을 다녀가신 분들이 적지 않게 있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이미 다녀가신 분들, 그리고 여행을 오시기 위해서 여러 채널을 통해서 검색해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사실 괌의 물가가 굉장히 많이 올라 있습니다. 괌에 살고 계신 현지 교민분들도 이미 체감을 하고 있는데요. 아무래도 식자재 값이 많이 오르다 보니까 식당에서 팔고 있는 음식들도 굉장히 가격이 많이 올랐습니다. 적게는 10%에서 15%, 많게는 20% 이상 오른 집도 있어요. 저를 비롯한 괌 현지 교민분들도 느끼실 수 있을 정도니까요. 그 전에 괌을 다녀가신 분들이 와서 느끼기에는 정말 엄청난 물가 상승입니다. 현재 괌은 겉으로 보기에는 코로나 이전하고 별로 달라진 게 없습니다. 다만 여러분들이 잘 알고 계신 괌의 대형 쇼핑몰인 마이크로네시아몰과 GPO가 영업시간을 좀 단축해서 영업을 하고 있다는 거, 그리고 명품관 T갤러리아도 영업시간을 단축해서 영업을 하고 있다는 것 외에는 별로 달라진 게 없습니다. 아무래도 관광객분들이 많이 오시지 않고 그러다 보니까 인건비도 줄여야 되고 관리비도 줄여야 되니까 영업시간을 단축해서 영업을 하고 있는데요. 이것도 관광객분들이 많이 들어오시면 곧 정상적으로 영업을 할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제가 인천공항을 통해서 들어오시는 분들의 얘기를 들어보니까요. 인천공항이 굉장히 혼잡하다고 해요. 아무래도 요즘은 환율의 영향을 받지 않는 일본이나 필리핀이나 태국이나 베트남 쪽으로 많이 여행들을 가시는 것 같더라고요. 사실 해외여행이라는 게 한국을 떠나서 해외로 여행을 가서 물놀이라든가 어떤 액티비티라든가 이런 것들을 즐기고 맛있는 거를 먹는 것에 초점을 두는 게 해외여행인데, 뭐 특별한 사연이 있지 않는 한 저라도 괌보다는 경비가 좀 적게 드는 그런 것들을 좀 선호하게 될 것 같아요. 그렇지만 이런 상황에서도 감사하게도 괌을 찾아주시는 분들이 계신데요. 오늘은 제가 괌을 찾아주시는 이런 분들에게 좀 유용한 팁을 하나 드릴까 합니다.
그리고 다음 영상부터는요, 괌에 대한 이야기를 하기도 하겠지만 여러분들이 오시면 좀 더 저렴하고 그리고 만족감 있게 즐길 수 있는 그런 업체들을 선별해서 여러분들에게 좀 소개를 해드리는 그런 영상도 업로드할 예정입니다. 여러분들이 괌 여행뿐만 아니라 해외로 여행을 가시려고 하면 인터넷 검색창에 검색부터 하실 텐데요. 인터넷 검색창에 괌 여행이라고만 쳐도 화면 가득히 뜨는 괌 여행 관련 카페라든가 블로그들을 많이 보실 수가 있습니다. 바쁜 일상 중에서 시간을 내서 검색을 하시다 보니까 많은 시간을 투자하거나 자세하게 검색을 할 수 없는 게 사실 현실인데요. 여러분께서는 이런 것들을 검색하실 때 꼭 현지 업체의 공식 홈페이지나 또는 현지 업체가 운영하는 카페를 이용하시기를 추천을 드리겠습니다. 편하다고 해서 시간이 얼마 안 걸린다고 해서 상업적인 카페를 이용하셔서 진행을 하실 경우에는요, 여러분들이 모르는 사이에 10% 이상의 커미션을 지불하고 오시게 되는 겁니다. 이미 오래전부터 괌은 자유여행이 활성화되면서 렌트카라든가 옵션이라든가 이런 많은 것들의 가격이 이미 오픈이 되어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현지 업체와 직접 컨택을 하셔서 예약을 진행하시면 같은 가격을 주고 더 양질의 서비스를 받을 수가 있는 거죠. 앞으로도 이 부분에 대해서는 제가 자주 언급을 하겠지만 어떤 문제가 발생 시에 그리고 불만족스러운 상황이 벌어졌을 때 현지 업체와 직접 컨택을 하면요, 빠른 응대도 받을 수 있고요, 만족스러운 결과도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여행을 하면서 여행 일정 내내 아무 탈 없이 즐겁고 재밌게만 지내다가 가시면 문제가 없겠지만 사실 타지에서는 예상하지도 못했던 그리고 뜻하지 않았던 일들이 벌어질 수도 있어요. 이런 상황이 벌어졌을 때 해당 업체와 직접 연결을 한 상태라면 굉장히 빠른 응대 그리고 빠른 해결을 볼 수가 있는데, 이런 상업적인 카페들을 통해서 연결을 해서 오시면 어쨌든 한 다리를 거쳐야 하기 때문에 응대라든가 만족도가 떨어질 수밖에 없는 거죠. 무허가 여행사 형태로 운영되고 있는 그런 카페를 통해서 오시는 것보다도 현지 업체와 직거래를 하시면 어떤 상황에서든지 여러분들의 만족도는 굉장히 높을 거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여태까지 예를 봐도 그랬고요. 괌 현지에서 일하고 계시는 한인업체 대표님들이나 거기서 일하시는 분들은 사실 한국 관광객 한 분 한 분이 굉장히 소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굉장히 친절하고 가능한 범위에서는 어떻게든 좀 더 해드리려고 하죠. 그런데 중간에서 커미션만 챙기고 손님을 던져버리는 그런 상업적인 카페는 그렇지가 않습니다. 아무래도 한 다리를 거쳐야 되다 보니까 상황 이해도 쉽지가 않고요. 거기에 대한 대응도 느릴 수밖에 없습니다. 여러분들이 생각할 때는 여기나 여기나 같은 가격인데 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업체 입장에서 봤을 때는 커미션 10%를 주는 것과 커미션 10%를 주지 않고 그대로 수익이 되는 것과는 분명히 차이가 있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손님을 응대할 때도 마음에 좀 여유가 생기게 마련이에요. 렌트카 같은 경우 인터넷 검색창에 괌 렌트카라고만 쳐도 굉장히 많은 업체가 뜹니다. 이 많은 업체 중에서 꼭 후기를 확인하시고 직접 연락을 하셔서 직거래를 하시기를 당부드리고요.
돌핀 크루즈 같은 경우도 검색창에 쳐보면 지금 현재 괌의 돌핀 크루즈 업체가 좀 많습니다. 그 업체들 중에서도 꼭 후기 확인하시고 현지 업체와 직접 연결하셔서 진행을 하시기를 간곡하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언뜻 보면 많은 업체들이 광고하고 있고 또 많은 업체들이 입점해 있으니까 아, 여기가 박리다매도 좀 싸지 않을까라고 생각하실 수도 있는데요. 그런 거는 코스트코나 롯데마트나 이마트나 이런 대형 기업에서 운영하는 그런 매장에서나 가능한 구조고요. 이런 무허가 여행업을 하는 카페에서는 기대할 수가 없는 내용입니다. 예를 들어서 네이버에 있는 괌 자유여행 길잡이라는 카페를 들어가 보신 분들은 아실 거예요. 초기 화면부터 광고 투성입니다. 이런 카페들은 그냥 한국에서 정보 제공을 빌미로 무허가 여행사를 하고 있는 사람들이에요. 사실 알고 보면 정보 제공은 다녀가신 회원분들이 제공을 하고 또 가시려는 분들이 그 후기를 보고 정보를 얻는 걸로 끝이에요. 카페 입장에서는 그냥 옵션만 팔고 커미션만 챙기면 끝인 거예요. 그러다 보니까 그 카페에 커미션을 주거나 광고료를 주고 입점하지 않은 다른 업체에 대한 좋은 후기가 올라오면 바로 삭제해버리고 게시글을 올린 사람은 강퇴를 시켜버립니다. 반대로 입점해 있지 않거나 커미션을 주지 않는 업체에 대해서 까는 내용이 있으면 그 글은 그대로 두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사람들의 눈과 귀를 막아놓고 정말 좋은 업체는 소개를 못하게 하고, 본인들이 만약에 정말 괌으로 여행을 오는 사람들에게 좋은 정보를 주고자 만든 카페라면 좋은 정보든 나쁜 정보든 좋은 후기든 나쁜 후기든 그대로 여러분들에게 노출을 시켜줘야 되는데, 그렇게 되면 그들이 하는 사업에 방해가 되니까 걸르고 걸르고 자를 것 자르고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는 거죠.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여러분들이 괌에 오셔서 어떤 즐길 거리라든가 렌트카를 예약하실 때에는 꼭 현지 업체와 직접 연결을 하셔서 진행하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리겠습니다. 그렇게 하시는 게 2년 넘게 힘들었던 괌 현지 한인 업체들에게 도움을 주시는 거고요. 그만큼 또 여러분들이 만족도 높고 알찬 혜택을 받으면서 괌 여행을 즐기실 수가 있는 것입니다. 우리는 흔히 예전부터 발품을 판다라는 말을 많이 써왔어요. 발로 뛰면서 여기저기 알아보고 그 시간만큼 비용을 절감한다는 이야기였죠. 그런데 이제 세상이 좋아져서 발로 뛸 것도 없습니다. 컴퓨터를 켜고 또는 핸드폰으로 손가락 품을 팔면 정말 알차고 좋은 정보를 얻으실 수가 있습니다.
GUAMPD 아저씨.
자, 오늘은 오랜만에 카메라를 켜고 여러분들에게 인사를 드렸는데요. 그간 영상을 기다려주셨던 한국에 계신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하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요. 또 현지에서 마주칠 때마다 응원해주시고 좋은 영상 잘 보고 있다고 힘내라고 해주신 교민 여러분들께도 감사하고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앞으로는 다시 한번 마음을 다잡고 괌 최초 한인 유튜버로서 사명감을 가지고 여러분들에게 즐겁고 유익한 알찬 괌 정보 제공을 위해서 노력하겠고요. 또 현지에서 열심히 일하고 계신 한인업체 대표님들에게도 힘을 줄 수 있는 그런 좋은 영상을 올릴 수 있도록 열심히 노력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오늘 영상이 괜찮았다면 좋아요 버튼 한 번씩 눌러주시고요. 구독과 알림 설정까지 해놓으시면 바르고 빠른 괌 정보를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그동안 묵혀놨던 괌에 대한 좋은 이야기로 여러분들을 다시 만나 뵙기로 하고요. 지금까지 괌에서 괌투브의 PD 아저씨였습니다. 감사합니다.